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국토교통부가 지난 이십일일 경기도 남양주시 마석에서 인천 송도까지 이어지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-B 노선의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가 비용 대비 편익값 일 점 영으로 나왔다고 밝혔습니다. 그동안 남양주시는 GTX-B 노선 예타 통과를 위해 심혈을 기울였는데 조광한 남양주시장과 관계자들은 기획재정부를 방문해 직접 건의를 하기도 했습니다. 또한 남양주시는 한국교통연구원과 수도권 동북부 광역교통 개선을 위한 업무 협약도 체결했습니다. 이번 예타 통과는 남양주시의 왕숙 삼 기 신도시 유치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GTX-B 노선 사업도 일 년가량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. 조광한 남양주시장은 GTX-B 노선 확정을 위해 함께 노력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며 화도 마석에서 서울 청량리까지 약 십칠 분이면 갈 수 있는 GTX-B 노선으로 이제는 남양주가 철도교통의 허브가 될 것으로 바라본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